안녕하세요. 남가주에서 flooring contractor 일을 하고 있는 마루퍼시픽의 앤드류입니다. 오늘은 contractor와 공사 진행하는 과정과 주의점들을 얘기해 볼게요. 건물을 새로 짓는 계약이 아닌 인테리어 공사 얘기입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하고 싶은 공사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부를 미리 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유튜브 칼리지에서 웬만한 공사 내역은 자세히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하면 나오는 블로그들도 많고 챗지피티까지 아는 사람 없어도 발품 팔 필요 없이 정말 하루 이틀 정도 조금의 시간만 투자하면 각 공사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은 금방 배우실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알아놓아야 업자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게 뭔지 파악이 됐으면 이걸 해줄 contractor를 찾아야겠죠. 좋은 컨트랙터 찾는 방법은 위에 이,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좋은 contractor를 찾는 가장 확실한 방법과 견적 인터뷰 때 미리 알면 좋은 내용들이 잘 요약되어 있습니다. 이제 누구와 일할지 결정되면 계약할 텐데요. 계약서 안에는 계약 당사자가 있어야 되고 공사할 내용과 자재 포함이면 관련 내용이 있을 것이고 또 공사 기간이 명기되어야 합니다. 계약금과 잔금, 그리고 공사 기간이 긴 경우 중도금 등의 결제 일정과 결제 조건이 있습니다. 여기에 공사 보증 내용과 보증 기간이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이 중에 계약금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컨트랙터 입장에서는 어느 날 공사 들어가기로 계약을 했으면 그날 그냥 혼자서 맨손으로 달랑달랑 가는 게 아니고 필요한 공사 규모에 맞춰서 인원과 필요한 물품들을 미리 준비해 놓습니다. 그리고 약속된 공사 기간을 commit 해가지고 이에 따른 계약금을 받게 되는데요. 여기서 컨트랙터 입장에서 한 말씀 드리면 공사 시작하는 바로 며칠 전에 시간 맞추기 어렵다고 이틀만 늦추자고 하면 정말 곤란합니다. 그날엔 다른 공사가 약속되어 있거든요. 가끔 혹시 일찍 할 수 있게 되면 알려달라고 당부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요. 보통은 다들 본인 공사 일정에 맞춰서 이사 준비도 하고 짐 정리하시기 때문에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잘 넉넉하게 계획하셔서 날짜 꼭 맞춰주시기 당부드려요. 계약 얘기로 돌아와서 contractor가 이 계약금을 너무 많이 요구하면 좀 red flag입니다. 제가 일하는 캘리포니아에선 계약금 관련 법이 있습니다. 여기 이 웹사이트는 씨에스엘비, 즉 California State License Board인데요. 제일 첫 페이지 여기 해놓은 거 보이시죠? 법적으로 허용된 계약금은 공사 금액의 십 퍼센트나 천 달러 중 적은 금액입니다. 공사 금액이 육천 불이면 계약금은 육백 불, 공사 금액이 십만 불이라도 계약금은 천 불이 넘을 수 없습니다. 이외에도 계약하면서 공사비의 절반이나 자재비를 미리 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직 배달되지 않은 자재에 대해서 미리 결제를 요구하는 경우도 이곳 캘리포니아에서는 불법입니다.
보통 신용이나 실력 있는 contractor들은 본인이 자재비를 먼저 지불하고 배달 후에 바로 결제받으면 큰 문제 없습니다. 금액이 너무 큰 경우에는 거래처에 contractor와 함께 가셔서 자재를 직접 구매하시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계약을 하고 이제 공사를 시작했죠. 건물주도 공사가 잘 진행되도록 잘 준비해 주셔야 공사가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저희는 빈집뿐만이 아니라 사람이 살고 있는 중에도 바닥 공사를 많이 하는데, 이때 미리 부탁드리는 것이 가구들은 그 자리에 있어도 되지만 가구 위나 안에 있는 내용물들은 다 정리해 달라고 부탁합니다. 가구를 들고 옮겨야 하기 때문인데요. 구십구 퍼센트는 정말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몇 년에 한 번 정도 아무것도 안 치운 분들이 있었습니다. 저희들 기다리는 동안 쓰레기 봉지 등에 부랴부랴 담는데요. 참, 이 일에 대해선 제가 어떻게 아름답게 표현하기 어려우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철거 전후로 자재들이 배달되어 올 텐데요. 이때 원래 주문한 대로 잘 오는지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가끔 다른 색이 배달되기도 하고 물량이 주문대로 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contractor들이 잘 확인하겠지만 특히 물건을 직접 주문한 경우 배달 온 자재가 맞는 자재가 온 것인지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라 잘못 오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색깔이 잘못 배달돼서 다시 반품하고 배달받고 하느라고 많은 시간을 낭비한 적이 꽤 많습니다. 시간만 낭비하면 그나마 괜찮은데 이미 설치가 끝나면 문제가 커집니다. 한 번은 저희가, 저희는 구매하신 제품이 무엇인지 몰랐던 상황에서 건물주에게 배달된 제품을 보여드렸고 좋다고 해서 시공을 했었는데 이미 한 팔렛은 다 작업하고 두 번째 팔렛을 열었을 때 다른 색이 나왔습니다. 알고 봤더니 두 번째 팔렛에 있던 게 원래 주문한 거였고 처음에 열었던 팔렛이 잘못 온 거였습니다. 이미 부엌, 거실 등 바깥 생활 공간들의 시공이 다 돼 있던 터라 반품이 불가능해서 그대로 두고 침실들만 원래 고른 색으로 공사를 진행을 하였고 주문받고 배달했던 스토어에서 물건값을 얼마간 깎아주는 것으로 마무리된 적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와이프가 골랐는데 구매할 때 같이 있었던 남편이 잘 모르고 컨펌했던 거예요. 아, 그 아저씨 다행히 와이프분이 오히려 투톤을 긍정적으로 좋아해서 다행인데, 아, 그때 두 번째 팔렛 열었을 때 정말 아찔했었습니다. 이렇게 실수로 다른 제품이 배달되는 거 외에 일부러 그런 경우도 봤었는데요. 제품이 전체 견적에 포함된 경우에는 주문한 제품이 아닌 비슷한 저렴한 제품이 배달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에 직접 겪은 일인데요. 예전에 마루 도매하던 시절에 주문받고 배달을 나갔는데 배달되고 한 시간도 안 돼서 다시 가져가라고 연락받습니다. 알고 봤더니 건물주와 다른 비싼 제품으로 계약을 하고 가격이 더 저렴했던 저희 제품 중에 유사한 색상과 패턴을 배달시킨 것입니다.
직접 본 적은 없지만 상자나 마킹이 없는 카펫 같은 경우는 이런 일이 더 자주 있다고 합니다. 제 거래처에 너무 실망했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상상도 못하는 일들이 벌어지곤 합니다. 그러니까 자재 배달되면, 자재 배달되면 꼭 직접 확인해 주세요. 자재가 제대로 확인되면 공사가 잘 진행되면 되겠죠. 저희는 뭐 길어야 일주일이면 끝나니 계약할 때 계약금 받고 나머지 잔금은 공사 마치고 받으면 되는데, 공사가 한 달 이상 길어지는 경우는 중간에 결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기본적인 개념은 진행된 일이나 배달된 자재보다 비슷하거나 더 적은 금액으로 결제하는 것입니다. 처음 보는 컨트랙터와 일을 하면서 진행된 일과 배달된 자재보다 더 많은 금액을 지불하게 되면 컨트랙터들에게 주도권을 넘겨주게 되고, 어떤 경우는 그 후로 다시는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돈을 덜 받고 연락이 안 되는 경우는 없고요. 돈을 더 받았을 때 연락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고백인데요. 창고에 남은 물건들을 싹 다 긁고 와서 공사를 했는데 세 상자 정도가 파손돼서 배달되었고, 진짜 요만큼 남겨두고 한두 달 뒤에 다시 가서 마무리해야 했습니다. 돈을 다 받아 놓으니 그날 아침에 몸이 굉장히 무겁고 힘들었습니다. 저 원래 심성이 착한 사람인데 몸은 별로 그렇지 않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 다음부터 어쩌다가 나중에 마무리할 일이 나와 있으면은 뭐 돈을 미리 다 준비했으니 기왕 주겠다 믿고 다 주겠다 하시더라도 제가 받지 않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괜히 컨트랙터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결제는 공사가 진행된 만큼만 하시기 바랍니다. 공사기간이 길어지면 매주 아니면 매 이 주마다 결제를 요구할 수 있는데, 전체의 이십 퍼센트만 진행됐다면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결제하는 게 기본적인 컨셉트입니다. 또 공사 진행 중에 또 다른 중요한 것은 소통인데요. 제 경험상 소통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신속하게 있는 그대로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사실 그대로 전달되면 올바른 결정으로 차질 없이 진행이 될 수 있는데, 나쁜 일을 축소하거나 미화해서 전달한다든지 별거 아닌 작은 일을 과장해서 한다든지 하면 진행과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듣고 별일 아닌 것 같아서 진행했다가 그래서는 안 됐을 일이 있고, 과장돼서 공사 멈추고 난리 난리 났었는데 실제로는 그럴 필요가 없었고 괜히 시간과 에너지만 낭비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소통 문제는 공사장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 어떤 조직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공사 진행 과정에서 자주 발생하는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어떻게 잘 진행할 수 있는지 알아봤어요. 이 팁으로 성공적으로 공사 잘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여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안녕히 계세요.